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나우병원에서 류마티스 내과를 진료하고 있는 이경용이라고 합니다. 통풍은요, 그러니까 요산이 몸에 이제 축적이 돼가지고 생기는 그런 병입니다. 근데 요산이 이제 축적이 될 때 이제 관절과 그 관절 주변 조직에 이제 침착이 돼요. 그러면 침착이 되면서 거기서 이제 염증 반응이 유발이 되면서 이제 발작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많이 고통을 겪어서 오시죠. 요산은 이게 이제 일종의 단백질의 일종인 퓨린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퓨린이 이제 몸에서 이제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최종 대사산물이 이제 요산이 되는 건데요. 이 요산이 이제 생성이 되면 이게 이제 신장을 통해 배출을 하게 되죠. 근데 신장 기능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배출이 안 되거나, 아니면은 또 몸 안에 <clears throat> 요산이 너무 많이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퓨린, 그러니까 단백질 같은 거를 많이 복용을 해서 그게 이제 몸에 좀 과하게 쌓이게 되면 그만큼 요산이 많이 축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요산이 높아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관절과 관절 주변에 쌓이게 되면 그것들이 이제 통풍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요즘은 이제 식생활이 서구화되다 보니까 요산이 높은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다 통풍이 오는 건 아니고요. 그 중에서 이제 한 10%에서 20% 정도 환자분들이 이제 통풍으로 오는데, 결국 그 요산의 급격한 변화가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냥 요산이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사람은 거기서 그냥 발작이 안 오고 그냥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요산이 급격히 증가해요. 예를 들면 회식을 한다든지 육식을 많이 먹는다든지 그 요산이 갑자기 농도가 떨어진다든지 이런 급격한 변화에 의해 가지고 일단 발작이 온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원인은 지금 다 밝혀지진 않았는데, 좀 이제 통풍의 이제 위험 요인 중에 가족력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요산이 높은 환자들이 다 통풍 발작이 오는 건 아니고, 그런 생물학적 요인과 또 이제 그래도 환경적 요인이 제일 크죠. 결국 내가 무엇을 먹고 있느냐, 그리고 또 동반 질환이 뭐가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통풍 발생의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통풍을 그냥 단순히 관절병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통풍은 만성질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통풍을 처음에는 이제 그냥 발작이 있다가 치료하고 그냥 관두시고 이러시는데, 이게 이제 점점 진행이 되면은 그 몸에 쌓여있던 요산이 점점점 이제 커져요. 커져서 이제 관절에 이제 계속 관절에 계속 쌓이게 되면 통풍 결절이 생기기도 하고요.
이게 이제 관절과 관절 주변의 조직에만 이게 쌓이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혈관에도 쌓이게 됩니다. 또 신장에서 이제 배설할 때 그 미세 혈관들을 또 막는 그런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성 신장병으로 진행이 된다든지 또 심근경색을 좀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위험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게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결국 심혈관 질환도 악화시키는 그런 요인이 되겠습니다. 다음 편에는요, 통풍이 증상이 어떻고 통풍을 어떻게 진단하는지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